안 되던데? 뭐지? 되는 상자가 따로 있는 건가?
안 되던데 그거?
갑시다.
나 이번 판 저거나 찾아다녀볼까?
고구리.
갑자기 다른 걸로 화제 돌려줘서 해.
전력
헤헤 하는 거 너무 불쌍하다.
<laughs> 키보드 소리
미션을 빨리 해야겠다.
동생 그 키보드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저건데요? 예.
아 진짜?
다 들리겠는데?
저 키보드 소리 나요?
예, 키보드 소리 그냥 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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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
환기.
저기 안에가 환기임. 저기 안에.
잠깐, 누구 죽은 것 같은데 여기서?
누구 죽었다고요?
아니요?
네, 아이 뭐.
죽인 거 아니에요?
누구 죽였어요?
죽이잖아.
아야. 아, 아프다. 체력 좀 채우고 댕겨야지. <laughs> 왜요?
깜짝아. 아니에요. 환기를 해.
환기 이 안에도 하나 있어요.
어디요?
요 안에.
잠시만, 나 이거 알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안 들어갈게, 안 들어갈게, 안 들어갈게. 난 그럼 안 들어갈게.
오기만 해봐요. 하나.
칼이 사기요. 칼 있으면 대놓고 죽여도 돼.
어?
어? 거기 사람 죽어있죠?
네?
거기 사람 죽어있죠?
아니, 한번 보고 오세요. 보고 오세요.
보고 오면 들어가면 죽잖아요.
아니,
<laughs>
아니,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없으면 나 멀어질게, 멀어질게요.
아.
키로님이네 이거.
키로님이에요?
예, 아니 키로님이 뭔가 무빙이 수상해. 거동이 좀 수상해. 저 사람 지금 좀 이상해.
저 진짜
진짜요? 믿어도 되는 거예요?
다 걸고, 다 걸고.
빨간 방 가보자. 나.
자, 전력 공급 아까 이쪽이었는데?
어, 그러네.
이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잠깐만, 이거 색깔 누가 잘못 껴놨는데?
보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놔야 돼요.
어?
이리 쿵. 하! 짜리 쿵.
리우리님?
유세라님 어디 갔어요?
몰라요.
오지는 마봐요.
네. 근데 아까 그러고 저 죽이셨잖아요.
아, 그건 맞긴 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번에는 그러면 이렇게, 아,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아, 헤이, 은근슬쩍 다가오면서 그러지 마요.
알겠어요.
무빙이 수상한데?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아, 한 명 남았어요. 누구였는데요?
천시아 캐스터님.
아, 그래요? 어떻게 알았어?
네.
<laughs> 아니, 세라님 이거 그 천시아님 그거래요. 천시아님 그거래. 아, 천시아님 인포래. 천시아님 인포래. 천시아님.
그래서요.
아니, 근데 죽었대요.
알아요.
알아요? 왜 이렇게 많은 걸 알고 있어?
진짜 죽일 때 대사 개사이코 같네.
<laughs> 아, 진짜 근데 세라님.
아, 진짜 정신 신고할 거야.
아, 세라님 진짜 말 들어봐요. 말 들어봐요.
아, 싫어요. 꺼, 싫어요.
아, 그 진짜로 이거 두 방만 맞으면 고통 없이 가거든요?
꺼져요, 꺼져요.
예, 고통 없이 가거든요, 이거? <laughs>
리오리님 이거 하려고 태어난 거 아니야?
칼 어떻게 봤대?
아,
리우리 사이코패스야.
진짜 어쩐지 조용하더라.
다
죽었구나.
당했어.
너무 시작하려고?
이제 안 믿어요.
아, 어.
리우리님 시민이어도 죽일래.
아, 다음번에 진짜 시민일 수도 있잖아요.
오케이.
아니, 그냥 죽어, 그냥.
시작할게요.
그냥 죽어!
오케이.
이거 이러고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laughs> 아니. 네, 호신용 칼 하나 안 나오나? 방찌님.
와, 소름 돋네.
방찌님.
어, 예.
약간 떨어지는 곳에 좋은 것
<laughs>
뭔데?
같아.
아, 아니. 아니요.
방찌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예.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아니, 방찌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미션 할게요. 진짜 미션 할게요. 진짜 미션 할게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토링님 진짜 저 아니에요.
네.
저 결백해요, 이번 판.
네. 아까도 결백하다 그랬고, 그 전에도 결백하다고 하셨잖아요.
진짜 결백해요. 아, 정말 이번엔 정말 결백해요, 이번엔.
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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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아니, 토링님이 전판, 아니, 전판에 앙심을 품고
진짜 정말 결백하다고 하셨잖아요.
둘이 뭐예요? 둘이 뭐예요?
지금 쫓아오고 있어.
전에도 결백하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드라이버.
악질이 스토커 붙었어.
그래서 이제 얼른 가서 꽂아 넣으면 돼.
어? 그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그 색깔 아닌데?
아니야, 블랙이야. 아니야, 블랙이야.
블랙 아니에요. 블루예요, 블루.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비워요, 혹시?
그거 그 저기 청소하는 곳 있죠, 아까. 거기에 가서 비워야 돼요.
청소 어디서 하지?
어?
잠깐만.
어? 총소리! 아니, 누가 이렇게 샷건을 쏘고 댕기냐?
이건가? 여기 있다.
뭐야, 이건 또. 여기서 총 딱 봐도 이거네. 다 썼네?
아,
아니, 근데 아니, 천시아님 수상해요. 천시아님 블랙이라면서 하얀색 담아오고 있어요.
왜요, 왜요, 왜요? 에?
아니, 천시아님 막 블랙 담아야 된다면서 하얀색 담아서 오고 있어요. 이상해요, 저 약간.
근데 저 이거 총알 남았는지 혹시 시험해봐도 돼요?
저건 진짜
아니요, 그 우클릭으로 볼 수 있어요. 총알 남은 거 몇 발 남았는지. 아,
여기 있다.
아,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Blue.
그러네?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나 블루 가져왔어.
아니, 토링님, 토링님, 저 이러지 맙시다.
<laughs> 네. 네.
이거 아닌가?
저 이러지 맙시다.
<laughs> 저 사람 진짜 무서운데.
저 이러지 맙시다.
저 사람 진짜 무서워.
아이, 왜 이래요? <laughs> 아니, 저희 이번 판에 같은 편이라니깐요?
아니, 이제 어차피 다들 미션 잘하니까.
아니, 미션 하나도 안 깨졌어요. 뭘 잘해, 잘하기는. 아, 그러면은, 끼로님 그 스캐너 하러 갑시다.
가지고 다니는 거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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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긴가?
E 눌러주세요.
이요?
예.
왜 보세요?
E를 왜 안 누르세요?
저 무기 있어요.
근데 나랑 스캐너를 하러 간다고?
아, 그럼 하지 마요. 아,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스캐너 깨야 이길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 해요, 해요, 해요.
아, 저 잠깐 전달을 하고 올게요. 저 끼로님이랑 간다고. <laughs> 끼로님이랑 스캐너, 예, 하러 가겠습니다.
네. 어, 저건 너무 더 무서운데, 저거.
예, 스캐너 하러 가겠습니다.
네.
네.
빨리 가주세요.
네네네.
아, 에이.
아, 갑시다, 갑시다.
아, 오케이, 가겠습니다.
스캐너 어떻게 해요?
주세요.
걔는 알려주죠.
안 해보셨으면 이거 여기다 대고 마우스, 여기 올라가서 마우스 움직여보세요, 이렇게. 그럼 틱틱틱 소리 나거든요. 틱틱틱 소리.
응.
여기?
예, 지금 누구 마우스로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마우스. 오!
아!
키로다! 키로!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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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 어? 잠깐만, 이거 도와주면 이기겠다.
뭐야.
도와주면 이기겠다.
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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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 믿죠, 이제?
리오리님.
저 믿죠, 이제?
네.
에, 그 좀 더 가운데로 가서 근데 마우스 좀 움직여 보실래요? 좀 더 가운데로. 그 좀 더 그 하얀색의 정중앙 있잖아요. 정중앙. 아니, 아니.
진짜 시민 한동그라미님이 계시는데 혹시 한동님이랑 하면 안 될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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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러면은 결백하게 무기 다 버렸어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없어. 진짜. 자, 아, 미션.
또 당하면 나 바보야.
아, 미션은 깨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맨손이라니까 뭘 또 당해. 맨손으로 어떻게 죽이는데, 사람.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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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진짜 믿을게요, 이번에.
자, 오른쪽 아래로 좀. 오른쪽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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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른쪽, 오른쪽으로 쭉. 이제 오른쪽으로만 쭉.
여기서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만 쭉. 오른쪽으로. 아, 위아래 움직이지 말고 오른쪽으로만 쭉.
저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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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기요, 선생님, 마우스를. <laughs> 아니, 그니까 그냥 지금 마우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옮기면 돼요.
아래에다 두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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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오른쪽으로 가라니까 왜 왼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냥. 네, 네, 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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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야. <laughs> 토링님, 오른쪽 아래로 마우스를.
뭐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처음 보는.
예, 토링님 오른손이 그 밥 먹는 손이거든요? <laughs> 아, 오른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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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렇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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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이렇게?
이제 아래로, 이제 멈춰, 아래로만. 오케이, 이제 아래로만 내리면 돼요. 아래로만 내리면 이제 틱틱틱 소리가 가까워지거든요. 예, 됐어요. <laughs> 아니, 아니, 토링님 이번에
분들이 잘하시네.
나이스!
고수, 고수.
시민이라니깐요.
아, 믿었어요. 아, 근데 키로님
예, 아이씨.
잘하네.
나이스.
개웃긴다.
아, 저도 믿었어요, 저도.
아니, 의심할 거 다 의심해놓고.
아니, 누구였지,
저도
그니까, 진짜
마피아?
믿었어요.
웃긴다.
아니, 뭐, 님은 뭐
키로님 개웃긴다.
키로님 진짜 웃긴다.
했는데 믿어요, 저를.
키로 못함.
살인마가 믿었어요, 이러고 앉았네.
시작할게요.
예.
네.
가자, 가자.
제가 사페였으면은 토링님 시민이어도 한 번 더 담궜죠. 반드시 칼을 주어. 절대 칼을 주어.
템포 따라오세요.
<laughs> 아니, 이 사람들 뭐 찾으러 다니는데 템포 따라오라는 거예요?
네네.
왜 이렇게 빨리?
몰라요?
뭐 찾으러 다니는데?
아니, 뭐, 템포를 따라오래.
어!
무서워요.
<laughs> 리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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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리! 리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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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오리!
리오리 리오리.
아, 이 사람이 저 찌르려고 그러고 나서 갑자기, 아니, 근데 이 토링님이 증인이에요.
리오리 토릭, 리오리 토릭, 리오리 토릭.
아니, 토링님이 증인임.
아니, 아니에요.
토링님이 증인임.
리오리 토릭.
아니, 토링님이
아니.
내가 죽일게.
증인이라고요.
아니, 한동님이.
토링님이 증인이야. 아니, 토링님이 증인이야. 어.
리오리 토릭, 리오리 토릭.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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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지금 죽고 있다, 사람이.
뭐, 좆된 것 같은데. 아쉽게 된 거죠. 아, 토링님이 옆에서 바로 도와줄 줄 알았는데 아쉽게 된 거지.
한동님이 총 쐈어요.
이건 내가 부순 거고.
저한테.
저는 확실하게 결백합니다.
왜 그랬어요, 세상에.
자, 제 말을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한동그라미가 저를 찔렀고, 제가 그래서 자기 방으로 한동그라미 씨를 죽였고, 토링님이 그걸 봤어요, 증인으로.
네. 네. 네.
근데 유세라님이 다짜고짜 팀을 죽인 것 마냥 저를 쏘러 왔어요.
네.
그래서 유세라님이 의심이 가는 거예요.
아니야, 사람들이 막 쫓기고 있었어요, 저 사람들한테.
저한테 쐈어요.
아, 빨리. 와, 근데 정치하는 거 같아서 맞는 거 같은데.
총알이 없다.
아, 딴 사람들한테 한번 가봐. 내가 범인인지 이 사람들이 범인인지.
빨리
죽여야겠어.
어?
유세라
예?
가보자.
어?
아, 나 버리고 가지 말고.
무슨 그런 무서운 말을 하고 다니세요?
아니.
아, 너무 무서워.
그런 무서운 말을 하고 다니세요? <laughs> 뭐야 이건 여기? 에? 뭐야, 민식박 죽어있다. 민식박 죽어있다. 민식박 왜 죽어있는데?
자기가 죽어놓고, 자기가 죽어놓고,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아니, 나는 방금 시아님이랑 있었는데 뭔 소리요?
어? 그런가?
키로님, 이거 방치 유세라다. 저 방금 전에 우리 여기 모여있을 때 민식박씨 죽었잖아요. 방치 유세라다.
네.
저기서 인포 한 명 있는 거잖아. 방치 유세라다.
아, 둘이 마피아였으면 지금 담궜겠구나, 나를.
이거 끝났다. 방치 유세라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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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깨어났어.
아니, 방치 유세라 잡으면 게임이 끝난다고. 미션 해야 된다고. 이거 시간이 없어.
와, 저러고 있네, 그냥.
좆됐어.
미션, 일단 미션 하죠, 미션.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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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
미션.
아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안 죽이면 미션을 못해. 안 죽이면 미션을 못한다고.
알겠어, 알겠어.
그 환기 임무를 하세요, 일단.
그래, 환기 임무를 이 사람이 안 하잖아요. 들고서 지금.
일단, 환기 임무를 해보세요, 일단.
아니잖아. 아, 간다? 나 할래.
예, 꽂아요.
하세요, 하세요.
예, 꽂아요.
너 조심해.
네, 하세요.
아니, 근데 키로님을 믿고.
<laughs> 아, 키로님.
방치님.
키로님.
<laughs>
네?
키로님, 저희 소통해요.
키로님.
혹시 죽었나요?
키로 자람.
방치님 안 죽었어.
아, 죽어주시죠.
아니, 미션 하고 있는 거 맞겠지? 방치씨?
죽어주시죠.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
지켜준다며. 아니,
아니, 나 이거 진짜
아니, 진짜 마음이 왜 안 죽어?
지켜준다며요.
죽었네, 이거. 응?
리우리님 좋았습니다.
예, 좋았어요.
키로 오탕.
아니, 이번에 진짜 시민 걸릴 턴이긴 해요.
아니, 아, 이상해.
근데.
아니, 난 아직도 리우리 씨가 시민 같아.
<laughs> 아니, 근데 리우리님 너무 잘한다.
<laughs>
나 이렇게 가자, 그냥.
아니, 갑자기 너 자신을 알라당했는데?
네.
자기 방어용 칼을 얻어내야 하는데.
파밍 안 하면 또 리우리님한테 죽는다.
왜 또 저예요?
달려, 달려.
왜?
맨날 맨날 나만 첫 번째로 죽어.
아니, 그거는 근데 이상하게 칼만 들면은 동쌤이 제 옆에 있었어요.
님날 찾았음.
아니, 님들 칼부터 찾는 게 이게 생명 보장을 위해선 칼을 찾아놔야 된다니깐?
자.
키로님 죽어주세요.
아.
한 번 더 당할까요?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예. 슬슬 살인이 났을 시간대인데?
어? 여기 죽었는데?
이거 안에 살인마가 <laughs> 숨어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느낌에 저 분석실 안에 살인마가 들어있는데?
뭔가 그런 거.
누가 담가놨을까?
아, 리우리님 또 리우리님이에요?
아니야. 분석 Q 눌러보세요. 분석이면 제가 했어요. 아, 님 그 드라이버 들고 다니는 김에 환기나 하러 갑시다.
어디인데요?
그거야 저도 모르죠.
지금 또 으슥한 데로 불러내가지고 죽이려고 그러신 거죠?
아니야. No. 아, 그러면 그럼 안전한 거리를 여기, 어?
맞죠? 어, 뭐야, 누가 죽었는데?
누가 이거 빼갔는데? 아, 압력 터지는 소리 같은데?
아니, 그 폭탄 소리, 폭탄 소리.
아, 이거 환기 갖고 왔구나.
아, 한기 됐고, 압력만 받았다.
뭐야? 압력하면 끝인데 이거 뭐야? 에? 아니, 압력이 근데 처음부터 한 동그라미가 잡고 있었는데 아직까지 안 깨졌다고? 이게 말이 돼?
좀 수상한데?
네.
이거 한 동그라미.
어?
오!
뭐야? 이건 진짜 뭐지?
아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총 들고 있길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버려봐. 그럼 총 버려봐. 총 버려봐. 총 버려봐.
버려, 버려.
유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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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타라,
아니, 사람들 위협하길래 나 미션 깨고 왔어.
이거 내가 봤을 때 근데, 아, 님들 진짜, 님들 이거는 합법적인 그거예요. 미리 말해둡니다.
맞는 것 같아.
예, 한동그라미가 처음부터 잡고 있었어요, 이거.
아, 이거 깨줘, 일단.
나 미션 깨고 왔어.
이거 내가 봤을 때 근데, 아, 님들 진짜, 님들 이거는 합법적인 그거예요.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미리 말.
어!
이걸 해, 이걸 해, 이걸 해.
오케이, 없어요.
압력기 그래, 이거 한동그라미잖아. 압력기 막 다 숨겨놨네, 이것저것에. 예, 이거 잠만, 빨간색 여기 숨어있고
그러네?
무서운 사람이네?
하나 있어요.
노란색이 하나가 없는 거, 아, 아니네. 다 있네, 다 있네.
아, 다 있어요, 다 있어.
네, 제가 하나 찾았어요.
처음부터 그냥 다시 해보면 되긴 해요. 터집니다.
오케이.
<laughs> 아니, 아, 여기가 1이었던 것 같기도 하다.
두 번째 거예요, 두 번째. 네.
<laughs> 기억 안 남.
어?
아, 맨 왼쪽이 2가 3이 아니네. 아, 잠시만. 이거 좆됐다. 나 때문에 못 깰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맨 왼쪽이 1인가 본데? 좆됐다.
오,
잠시만. 아, 맨 왼쪽이, 아, 시작이 이거였지. 엥? 1을 다 넣어본 거 아니야? 내 1을 안 넣어본 곳이 어딨지? 지금 진짜 리갈통으로 지게 생겼는데? 아, 씨발. 죄송? 제가 트롤했어요. 제가 아, 반대편이 잘못됐나?
반대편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는?
반대편이 잘못됐나 본데? 맨 오른쪽 터졌다 그랬는데 아까? 방금 전에 키로님이? 아, 맨 오른쪽 안 터졌어? 아, 그래?
빨리 잡아야겠다.
아, 맨 오른쪽 안 터졌어요?
아, 키로님이 맨 오른쪽 터졌다 그랬어. 그래서 아니 경우의 수가 말이 안 되는데 반대편이구나 했는데.
오케이, 아, 그러면 지금 승리라 치죠?
박지쿤 죽여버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제 직원 승리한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예, 했습니다. 예, 예.
순진하게
아니, 저는 키로님 철석같이
아니, 또 사람들 너무 무섭다.
저
그냥 바닥에 떨어져
믿었죠.
이제 깨면 죽일게요, 약속.
있던데요? 이 색상이?
아, 맨 오른쪽 맞았구나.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약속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이번 판에 그거나 좀 찾아다녀볼까? 그, 열 수 있는 상자 어디 있는지나 좀.
나 무기 다 뺏겼다. 무기가 없다. 나 무기가 없는데?
저도요. 저도 무기가 없어요. <laughs> 아, 이거 몸뻥이에요.
뻥치지 마요.
2까지 눌러봐요.
네?
2까지 눌러봐요.
저 이거 있어요, 배터리.
저는 맨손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laughs> 전 맨손이에요.
아, 그래? <laughs>
<laughs> 이번 판 미션 6위하고 한번 컴퓨터만 찾아보자. 딴 사람들 적당히 미션 하니까. 어? 됐다.
노랑, 빨강 노랑.
어어.
빵티님.
아니, 세라님, 이거 제 건데. 세라님! 오!
어, 씨발.
오! 이 사람 샷건 들고 있다, 씨벌. 어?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러셨어요?
누구야, 누구야?
광크로
손버릇 왜 그러셨어요?
누구야?
아니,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샷건이 세라님 거였거든요? 이 사람이 놀라서 놨어. 아니, 근데 제 물건에 왜 그렇게 나쁜 손버릇 하셨어요, 그거 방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이거 열고 있길래 광크랬는데 갑자기 총 쏴줬어.
아니. 아니, 머리에 샷건 맞고 싶어요? 아니, 세라님이 제가 상자 여는 거 날마갈라 했음.
잠깐만, 왜.
깜짝!
아예, 아예. 아예, 한동님 이거 해봐요, 이거. 우와, 우와, 아니, 씨발. <laughs> 하는 법 알려줄라 그랬는데 상자. 하필 마피아냐?
당해버렸구나.
아니, 근데 칼 어디서 구했대? 분명 처음에 맨손이었는데?
뭐가 와?
아, 칼 제가 여기 제가 먹었는데.
예.
저기다가 놔볼래 하더니 제 거 뺏고 죽였어요.
<laughs> 그냥 살인마가 있다 여기.
저 당당히. 잠깐만.
왜요?
아니 그러니까 칼이 있으니까 오히려 제가 이걸 할게요. 어때요?
아이 칼 버리세요. 칼 버리세요. 칼 버리세요.
여기 사람이 불리하잖아요.
칼 버리세요. 칼 저기 반대편에 버려. 반대편에.
오케이. 알죠? 버려놨어요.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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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laughs> 아니, 따라 말하지 마세요. 따라 말하지 마세요.
네네네.
아니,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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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오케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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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더요?
미식빵, 미식빵,
아, 지금 이거 유사라님 그거 당하고 있는데.
여기 안에 시체 있어, 저쪽 방에.
<laughs>
뭐야. 아니, 잠깐만. 둘이 팀이야?
하필이면 인포 두 명한테 걸려가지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드디어 왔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아, 그래, 처음에 분명 칼이 없었다니깐.
아니, 이거 절대.
죽었구나. 네. 식빵님 아니었네?
어? <coughs> 아, 언제 걸려? 아, 직원 좀 그만 걸려라. 초반에 많이 걸리더니 안 걸리냐? 스캐너, 아, 뭐야, 환기가 하나 더 남았네?
오. 오. 우리 뭐 하는 거야?
아니,
저거 찌를 것 같아서 지금 지켜보는 중. 방금
아, 오케이.
방금 그 뭐냐, 저거 찌르려고 뒤로 한번 갔거든요.
아, 한동 씨가요?
예, 방금 한번 갔다가 갑자기 멈췄거든요. 왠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아니, 왼쪽, 왼쪽, 왼쪽. 천천히, 천천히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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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멈춰.
아, 여기.
아, 조금만 왼쪽, 조금만.
왼쪽.
아, 조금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에, 그럼 멈춰, 멈춰, 멈춰. 아, 왼쪽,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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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멈춰, 멈춰, 멈춰. 오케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근데 시민인가 보다. 안 죽이는 거 보니까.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왜지, 근데 왜?
아니, 유세라님인 것 같기도 하고, 유갈통이 만들어낸 것 같기도 해.
유토링님이에요. 유토링.
유토링님이라고요? 왜요?
아까 저 죽이려 했어요.
아니 근데 여기 환기는 누가 빼갔어요? 이거
그 유토링님.
E 한번 눌러줘봐요. 식빵님 E 한 번만 눌러봐봐요.
아, 저
뭔데, 무슨 일인데?
아, 식빵님이 유토링이라는데. 근데
맞음, 나 찌르려고 했음, 나 찌르려고 했음.
어? 아, 그래요?
그래놓고 자기가 아니라고 했어요.
아, 그래요?
유토링님이 저거 가져갔다니까, 환기.
환기 어디 빼돌린 거 아니야? 응. 뭐야, 죽어있는데 여기? 방집 인식박인가? 방집 인식박일 수도 있겠다는 냄새가 마구마구 나는데? 아니면은 그냥 토링님 혼자 있었는데 갑자기 한 동그라미 같은 괴한이 출연해가지고 찔렀을 수도 있음. 방집 인식박이구나 이거.
아니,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저 진짜 총 드릴게요. 리오리님. 리오리님 총 드릴게.
아, 나 죽여, 나 죽여, 나 죽여.
알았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나 진짜 못 믿겠으면 나 죽여.
오지 마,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아니. 총 드릴게, 총 드릴게, 총 드릴게, 총 드릴게, 총 드릴게, 총 드릴게.
손 들고 칼로 찌르려고, 칼로 찌르려고.
아, 칼 있긴 한데. 알았어, 찌를게요.
짜짜짜, 같이 가요, 같이 가. 팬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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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뭐야.
팬이에요.
오호, 이겼다. <laughs>
혼자 팀이랑 죽여졌나?
Nice, nice, nice.
와, nice.
Nice 리우리.
진짜 잘 돌았는데.
Good.
완전
리우리 멋져.
Very good.
아니, 마지막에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마지막에 누가 바닥에다 파란색 뿌려놔가지고 저거.
아, 저 제가 했어요, 제가.
아, 좋습니다. 예, 그거 덕분에 깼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미션 깼어?
예, 미션 깨서 이겼어요.
이거.
식빵님 찌르러 왔다. 체력에 죽었어.
죽나 마지막에?
많이 진짜 많이 했네.